사진 출처, 한국생명존중희망재단 제공, 보건복지부와 한국생명존중희망재단은 자살예방주간 9월 9일에서 9월 15일을 기념하여 지난 9월 12일 서울 청계광장에서 자살 예방 및 생명존중 문화를 확산하기 위한 같이 살자, 같생 서포터즈 박람회를 개최했다. 갓생은 같이 살자라는 의미를 담은 신조어로 바르고 성실한 삶을 뜻하는 갓생을 변형한 표현이다. 청년층에서 자살률이 증가하고 있는 현실을 반영하여 청년들로 구성된 같이 살자, 같생 서포터즈는 2022년에 출범 올해로 3년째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 서포터즈는 자살 예방에 대한 공감을 이끌어내기 위해 청년들의 시각에서 기획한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며 이를 SNS 등을 통해 확산시키고 있다. 특히 2024년에는 18개의 팀 총 70명의 청년이 선발되어 자살 예방 인식 개선을 위한 활동을 활발히 펼치고 있다. 이번 박람회는 청년 서포터즈들이 직접 기획하고 운영한 행사로 청계광장에 총 5개의 부스를 설치하여 시민들에게 자살 예방 정책을 소개하는 자리를 마련했다. 자살 예방 상담 전화 109, 자살 예방 상담 SNS 마들렌 생명지킴이 제도 등을 소개하며 시민들이 자살 예방에 대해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되었다. 이날 행사에는 자살 예방 공익 광고에 출연한 배우 이정은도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보건복지부 관계자는 이번 박람회는 청년들이 주도하여 자살 문제를 고민하고 그들의 시각에서 기획된 행사로 전 세대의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킬 것이라며 정부도 정서적 어려움을 겪는 국민들을 위한 마음건강 정책을 더욱 강화하겠다라고 강조했다. 한국생명존중희망재단 관계자 역시 청년들이 중심이 되어 자살 예방의 중요성을 알리는 자리를 마련하게 되어 뜻깊다며 가족이나 친구 등 주변 사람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자살 예방의 첫 걸음이다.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는 자살 예방 상담전화 109로 연결해주길 바란다고 당부했다. 이번 같이 살자 같생 서포터즈 박람회는 청년들이 주체가 되어 자살 예방의 필요성을 사회에 널리 알린 의미 있는 행사였다. 청년들의 시각에서 공감할 수 있는 자살 예방 콘텐츠를 확산시키며 정책적 지원을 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자살 예방 상담 전화와 같은 구체적인 지원 방안도 소개되면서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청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자발적인 기획을 통해 열린 이번 자살 예방 박람회는 자살 예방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다. 청년층에서 시작된 변화가 모든 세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생명존중 문화를 더욱 확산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다.